어, 뭐야?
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말하겠습니다. 저 이거 할 줄 모르고요. 그냥 게임 시작하기 눌러버리겠습니다.
네? 안
에?
게임을 그냥 시작해버리는 거야!
돼! 안.
<laughs> 오, 뭐야?
Oh my god damn it!
Holy shit, fuck!
Holy shit!
뭐야?
사십일 is better than shit 이라고 하네요. 일단은 우리 쿠팡을 부를 수 있거든요?
쿠팡이요?
예, 여기 한번 내가, 내가 쿠, 쿠팡 불러볼게.
팡, 팡 불러.
좋아. 자, 그 무전기.
잠깐만, 어디냐?
무전기. 무전기 한 개. 아니, 무전기 세 개.
그치, 세 개 해야지, 세 개 해야지.
세 개.
아니, 세 개.
시설 출발하기?
무전기 두 개. 콩, 뭐야 이거? 시켰거든요? 오케이, 쿠팡 왔다, 쿠팡 왔다!
에, 어디로 와?
왔다, 왔다!
와, 쿠팡! 쿠팡! 쿠팡!
와, 열어, 열어!
문 열어, 이 자식아!
아, 미친! 아! 아!
아, 미친!
야!
아!
벌레들!
야!
야, 미, 미친 벌레들이 있어요!
아, 미친!
아. 야, 빨리 와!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야, 임마, 이리 와라!
아, 근데 무전기가 어딨어, 무전기?
아, 이리, 이리 와라, 이 거기 열어야 돼, 열어야 돼!
어, 바닥에 있다, 바닥에.
쿠팡 열라고! 아!
어떻게 열어?
이!
형이 죽었어, 형이 죽었어.
어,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 싹바가지들아! 그걸 못 여냐!
어, 예, 형 죽었는데?
<laughs>
<laughs>
아이, 개레전드.
어, 야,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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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laughs> 개웃기네, 진짜. 아, 아니, 이런 미친 벌레들 뭐냐고.
괜찮냐, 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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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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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적. 형! 사망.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
뭐, 어딨어, 어딨어.
아, 야, 왔냐? 야, 아니, 뭐 하냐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로 온 사람이거든요. 자, 일단은 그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제 일단 바로 가죠, 그냥.
아, 어, 어, 바로 가면 어떡하노? 갑시다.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갑시다.
와, 미친!
씨!
미친! 야, 번, 자, 이거 번개 절대 안 맞습니다.
씨, 뭐야?
이거 번개 맞으면 복권, 복권 당첨이에요.
아, 아.
들어갑시다. 들어오세요. 어, 깜짝아.
아, 하잉.
네, 안녕하세요.
어, 울려, 울려, 울려.
아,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시면 되고요.
네네네네.
어, 어 뭐야 이거?
들었어요.
저 일단 돌아가죠.
잠깐만, 이거 어떻게 떨어뜨려? 아. 어, 어, 뭐지?
G, G, G.
뭐지 이거?
뭐야?
어, 뽕뽕.
<laughs>
뽕뽕을 얻었거든요. 야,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일단은 일단 이, 이 상태로 갑시다. 자, 이거 다시 건너야 되는 거거든요.
으쌰!
오케이 오케이. 영차! 어디로 가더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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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오케이.
야. 오.
야, 님들아, 이거 이거 우리 뭐 이거 금속 같은 거 들어가지고 번개 맞은 확률 좀 높거든요?
아. 예.
뭐야 여기 밑에 바다 아니지?
오, 쉣. 오, 오, 오.
어, 야야야, 정전기 감전기 정전기 감전됐어.
어. 야, 뛰어! 뛰어!
야, 버려 버려 버려. 뭐야, 들고 있는 거 쥐 쥐 쥐.
아! 아!
아, 미친.
쉣!
아! <laughs> 왜 또 나야?
이, 형 죽은 거 같은데?
<laughs>
무슨 소리야, 어딨어? 형이 없어!
야, 근데 형, 형 시체는 지워줘야 되지 않아, 우리?
어, 그치, 그치, 그치. 내 시체 찾아야지.
이거 어딨냐가 문제인데?
나 알아, 어디인지.
아니, 내 그거 버리고.
아니, 근데 시체가 없는데?
내 시체가 어딘가에 있을 거야. 아, 근데 번개 맞으면 거의 날라가는데?
시체가 없어. 어디로 날라갔나봐.
맞아.
살아있는 거 아니야?
안타깝게도 그렇게 됐단다.
에이, 살아있겠어. <laughs>
<laughs> 살아있겠냐고.
어, 왜? <laughs> 상황 맞네.
아니.
아니.
아, 진짜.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당신 뭐냐고!
아니! 아니, 왜 내가 맞아! 번개를 왜 내가 맞아!
어?
근데 어떻게 쓸모있는 게 하나도 없지? 오, 뭐야?
어, 뭐, 뭐야?
야, 담아! 담아!
가만! 응?
다 담아! 뭐, 없네?
아무것도 없, 없, 없는데?
뭐야? 아니, 뭐야!
아니, 허탕인데요? 어, 뭐야, 있다. 뭐 하나 있다.
어, 이거 뭐야, 하나 더 있다.
님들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 형.
어, 야, 여기, 여기, 여기도 있, 잠깐만. 그러면, 야, 여기다 놓고 오자. 놓고, 여기다 놔.
일어나, 빨리 와.
갑시다, 갑시다.
뭐, 뭐, 뭐야?
와우, 야, 담아! 오, 갯나기로.
다 먹게 없는.
어, 뭐야, 담을 게 없다?
어?
뭐야, 담을 게 없는데요?
<laughs>
아니, 미친 뭐임. 이상한 쓰레받기를 얻었거든요.
쓰레받기가 뭔 필요가 있죠?
<laughs> 그러게요.
님이 잠깐만.
와, 미친! 도망쳐, 도망쳐! 야, 야, 장전했어, 장전했어! 니게로, 니게로! 야, 야, 뛰어, 뛰어! 뛰어, 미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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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여기다.
야, 우리 여기로 오면 어떡해! 야! 야! 야, 야! 이상한 애 옴! 어! 야, 장전했어! 아! 왜 또 나야?
아니, 이게 뭔.
아, 개꿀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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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마지막 날이다.
이거 어떻게 된 건데?
죽고 싶지 않아.
그, 근데 저희, 저희 뭔가 없는. 잠깐만.
우리 무전기 없어.
<clears throat> 자, 근데 어차피 우리 돈도 없어가지고
우리 그냥 가자.
위험 수치비.
우리 지금 사 원 있거든, 사 원?
<laughs>
아니, 그거로는 씨 껌도 못 사 먹어. <clears throat>
야, 야, 어.
빨리 와, 쟤, 쟤, 쟤.
난 스태미너가 없어.
<laughs> 빨리 와, 임마.
아니, 얘네, 얘네 뭐, 뭐 따돌리는 법 없음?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따돌리는 법.
그냥 그냥 도망쳐.
그냥 미친 도망가야 돼.
그 문 닫으면 그 문 닫으면 될 거야. 문 닫으면?
문 닫으면은 문 부십니다.
네.
아이, 아이, 눈 부셔. 아, 왜 이렇게 눈 부셔?
야, 문 있다. 어이, 깜짝아 씨.
안녕하세요.
왜?
어, 뭐야? 선물 상자.
어? 오! 돈을 얻었습니다.
못 떴어? 금속판, 금속판, 아니 금속판이야.
야, 어, 야, 무섭, 야, 야, 무섭거든요.
여기 가지 말죠?
아, 이거 왔던 데잖아. 좀, 어, 뭐야? 야, 미친! 벌레, 벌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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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야, 어떡함?
<laughs>
<laughs> 어, 내가 한번 나 들어갔다가 벌레 사라졌는지 안 사라졌는지 볼게. 쇼츠에서 본 것처럼 오 초 안에 내가 돌아오지 않으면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초 제로백, 일 초 제로백.
어? 어, 뭐야? 신호등이다. 오케이, 신호등 하나 발견했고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좀 하는 방법, 아니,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아유, 이 도둑놈 그냥 손버릇 진짜로.
<laughs>
이거 그, 어?
어?
응? 쟤 왜 나, 나갔는데?
어?
님들 저 튕겼거든요.
아니, 튕겼네.
<laughs> 아니요, 아세요.
아니, 아재요.
못 넘어가.
여기 넘어가야 돼. 아니, 넘어갈 수 있음.
어떻게 넘어가?
내가 보여줄게. 오케이. 어? 아무것도 안 보임. 어떡함?
진짜 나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야, 지... 자, 모르겠고 간다! 하! 오케이. 그냥 야, 내 쪽으로 뛰면 돼.
오!
그냥 내 쪽으로 뛰어봐. 나만 믿어.
오케이, 오케이. 으아! 으아!
<laughs> 인생 힘들다. 어쩔 수 없다. 이거라도 데리고 가야지. 어쩔 수 없다. 벌레다. 님들아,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저거 벌레들 먹을, 얻을 수 있거든요. 자, 스르르. 벌레 집이 있을 텐데. 벌레 집이 없네. 뭐지? 어, 그럼 안타까운 거고. 오, 삼십이 원. 와, 진짜. 야, 인생 어쩔 수 없다. 한 명은 나갔고 한 명은 떨어져 죽고. 이게 뭐야? <clears throat> 마감을 우리가 마감을 못 지켰어.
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
우리 백삼십 원 모아야 되는데 삼십 원 모았어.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
<clears throat> 안타깝게 됐다. 아!